너무 좋아, 지수가. 이렇게 주르륵 흘러요. <laughs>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새 스벅스덕을 왜 안 하냐고들 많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방가방가 곽토리에요. 나 세자모 샀다. <laughs> 여름용으로 사서 엄청 얇아갖고 안에 속옷을 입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귀여워서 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집순 라이프를 뭐 즐기시는 분도 있겠고 괴로워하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우리 모두가 지금은 집순 라이프를 좀 보내줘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유, 누구야 누구야. 미루는 집순이가 좋아요. <laughs> 미루는 집순이가 좋아요. 저는 먹을 것도 맛있고 확실하게 먹어야 되고 내 취미생활에도 좀 되게 뚜렷하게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어야지 좀 행복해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미루를 배만지는 거는 항상 즐겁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소확행 같은 느낌이죠. 그런 거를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어, 찍게 되었습니다. 이건 떡이 아닙니다. 뒤통수 보면 약간 떡 같죠? 그래서 먼저 우리 성렬이가 사준 이 리유저블 컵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걸 쓰는 게 진짜 또 저의 또 다른 행복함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자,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민트색인데 커피가 라즈베리가 되는 컵이고요. 두 번째로 잘 쓰는 거, 두 번째로 잘 쓰는 거 미로 들고 와. 엄마 두 번째로 잘 쓰는 컵 있지? 있지? 아이고, 눈곱이 이렇게 많이 꼈어. 사람들이 어? 엄마가 위로 눈곱 안 떼준다고 혼내킨다고. 응? 눈곱 혼자 뗄 줄 알아야지. 지금 여덟 살인데 눈곱 혼자 뗄 줄 알아야지. 어? <laughs> 엄마, 엄마가 이렇게 좋아요? <laughs> 들고 올게요. 아유, 껌딱지, 껌딱지. 미루 껌딱지. 미껌, 미껌, 미껌딱지. 제일 자주 쓰는 거는 이 민트색 깔맞춤한 컬러고요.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애는 이 핑크색 귤딱지. 그리고 나머지 애들 조합은 사실 내가 자랑하면서 뜯으려고 안 뜯었어요. 귤 컵이 있고요. 아, 이거 라임색 너무 예쁘다. 이거 송렬이색인데? 아, 이거 라임색이었구나. 노란색인 줄 알았네. 이게 파란색. 사실 이 파란색은 이번 세트에서 뜯어왔어요. 이거 친구한테 하나 제가 선물로 줬거든요. 내 생각에 뚜껑은 이 남색이랑 빨간색 뚜껑이 너무 못생긴 것 같은데? 얘네 뚜껑이 너무 별로야. 어, 아니다. 이거 괜찮다. 라임에다가 남색 괜찮다. 이 색조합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그리고 귤에 빨강은 진짜 별론데. 귤은 솔직히 그냥 이걸로 돌아가면서 쓰겠어요. 그리고 빨대 매칭도 굉장히 중요한데, 와, 이게 노란 뚜껑을 만들어줬어야 됐어. 파랑은 파랑 깔맞춤이 좋겠다.
갈 수밖에 없네. 어, 근데 이거 남색 뚜껑 나쁘지 않아. 근데 이 라임이 좀 약간 신경을 덜 써준 느낌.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근데 솔직히 빨간 뚜껑 마음에 들지 않네요. 빨간 뚜껑하고 빨간 빨대 마음에 들지 않는데 얘네는 차가운 게 들어가면 색이 변하거든요. 우와! 조금씩 비키세요. 물을 다 썼다. 기다리세요.
뭐야, 먹을 물로 안 해도 되잖아. 아빙이! 아이고 예쁘다. 어, 뭐야? 아, 물이 별로 안 차갑네. 다시. 아빙입니다. 아빙 꾸꾸입니다. 이제 여기다 토리 조합의 빨대를 꽂으면 졸깃탱구한 텀블러가 완성이 됩니다. 아, 거꾸로다. 조금씩 바뀌는 느낌이 차이가 많이 나는 애가 있고 덜 나는 애가 있어요. 얘네 둘이 상대적으로 좀 덜 나는 느낌? 제가 민트를 제일 사랑하는 이유를 알겠죠? 얘네 둘이 색깔이 솔직히 제일 예뻐요. 조합으로 봤을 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뀐다고 적혀있어요. 다른 애들은 다 계열색으로 바뀌어요. 얘처럼 보색으로 바뀐 애들은 없고 다른 애들은 거의 다 계열색으로 바뀌어요. 매일 하나씩 돌아가면서 먹을 거니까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내일은 요거 먹고, 그 다음엔 이거 먹고, 그 다음엔 이거 먹고, 그 다음엔 이거 먹을게요. 랄랄라 보라고요? <laughs> 신기하죠? 내 손이 닿으면 따뜻해져서 다시 민트색으로 돌아와요. 어, 라빙이 왔어! 라빙이 엄마, 이리 오세요. 물을 이 번 물을 한번 내리고, 오늘도 룽고 캡슐 아홉 개 나오죠. 원래 일곱 개 정도 넣는데 뜨거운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넣었습니다. 커피는 뜨거우니까 색이 안 바뀌어요. 그러면 한 컵이 생겨서 룽고 캡슐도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짜잔! 이건 약간 드라마틱한 느낌이 조금 덜긴 하지만 귤과 핑크의 조합이 너무 예쁘죠? 짜잔! 아, 요새 또 너무 나의 행복 포인트, 일어나자마자 나를 눈뜨게 하는 행복 포인트가 또 있어요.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지도 바스락거리는 거 너무 좋아, 우리 지지는. 이게 뭐냐면 초코칩 스콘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진짜 수많은 곳에 초코칩 스콘을 정복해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초코칩 스콘이 있는 데가 잘 없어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스콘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초코칩 스콘만 좋아해요. 그리고 이 초코칩 스콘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무 데서나 먹으면은 또 제가 만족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또 지금 초코칩 스콘 수집한 걸 보여드릴게요. <laughs> 엄마 거야. 자, 이거는 리치몬드의 초코칩 스콘이고요. 이거는 기억이 안 나는 시켜 먹은 데의 초코칩 스콘인데요. 이 집은 일단 제가 프렌치 토스트를 배고파서 시키면서 이걸 시켰는데 프렌치 토스트가 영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죄송하니까 가게 이름 공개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여기는 초코칩 스콘이 어, 너무 촉촉해요. 저는 촉촉한 스콘을 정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스콘은 까득까득하고 바삭바삭한데 초코칩이 와르와르와르한 그런, 아, 지지. 아, 우리 지, 우리 지지가 이렇게 큽니다. 언제 더 클 거예요? 응? 언제 더 클 거예요? 십 킬로그램 언제 될 거예요? 팔 점 육 킬로그램라고요. 브레드랩 것이 바삭한 스콘인데 마치 두 놈이 한 놈 된 것 같은 거대한 양과 초코칩도 너무너무 많아갖고 너무 좋아해요. 이 리치몬드도 바삭한 느낌이긴 한데 여기는 그 모래알 씹는 것 같이 무맛의 버석거림이 있거든요. 버석버석 모래알 무맛 무맛. 초코칩도 많고 바삭하긴 한데 반죽이 너무 무맛이라서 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 브레드랩씨가 맨날 주문하면 그래서 너무 좋아합니다. 여기는 봐봐라. 음. 아니, 바삭한 거 같은 쿠키 같은 맛이 좋아요. 이걸 먹는 낙으로 산달까? 살찐 것 같아요. <laughs> 음? 근데 이걸 원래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되게 되게 좋아하는 접시인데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사줬어요. 이렇게 놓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내가 이 그릇 모으는 재미를 요새 알고 말았다니까요. 이거는 굉장히 작은 투명 컵이에요. 이거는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 번에 조록 먹어버릴 수 있는 달고나 커피용 컵인데요. 달고나 커피용 컵인 이유는 이렇게 조그만한 컵은 제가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안 쓰고 있었는데 달고나 커피는 영, 용량이 너무 많은 건 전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만 애를 예쁘게 만들어 먹기에 딱 좋은 양이라서 이거를 달고나 커피용 컵으로 쓰고 있습니다. 달고나 커피가 생각보다 저는 되게 좋아서 칸 한 두세 통 사 먹을 만큼 내, 만들어 먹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거품기까지 사고 말았죠. 네, 거품기를 사서 이제 더 편리하게, 얘로 말할 것 같으면 그냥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제가 스타벅스 수집품들을 실사용한다는 것을 보고 놀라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다 실사용을 하기 위해 사요. 목적은. 근데 너무 양이 적어서 잘 맞지 않았으나 양이 적은 투명한 컵이 없는 이 세계에서 유일한 가치를 느껴서 이제 제가 다시 쓰고 있는 중이고요. 얘는 사실 세 개를 샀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설거지하다가 하나를 깨먹었어요. 이게 이중컵이라서 진짜 잘 깨져요.
그리고 이거는 또 내가 실사용하는 예쁜 컵 중에 하나예요. 이거 진짜 물조리개 같이 생겨가지고 컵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컵이 기본적으로 이제 그란데 이상 사이즈가 돼야지 그게 컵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 큰 컵 위주로 사고 큰 컵 위주로 쓰는데요. 생각보다 이렇게 예쁜데 큰 컵이 잘 없어요. 이 큰 컵도 되게 잘 쓰고 있고요. 근데 얘의 단점은 이게 주둥이가 이렇게 오목 패여가지고 설거지할 때 조금 귀찮아요. 그리고 원래 이제 저의 삶의 지분이 가장 높았던 텀블러들은 얘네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벅스 텀블러거든요. 얘는 어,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는 홑겹으로 된 아크릴이에요. 떨어져도 깨지지 않고 이 콜드컵의 형상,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빨대로 쪽쪽 빨아먹는 형상이 되어 있기도 하고, 그 플라스틱 빨대가 그 깨끗하게 속까지 설거지해가지고 재사용하는 게 굉장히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옛날에 일회용 빨대를 썼었는데 거북이 콧구멍 사건 이후로 그걸 끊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얘를 쓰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이게 어떻게 이거 설거지해서 쓰지 번거롭지 않나 했는데 하다 보니까 되게 편하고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아크릴 한 겹으로 된 스타벅스의 콜드컵을 좋아하는데 얘가 잘 안 나와. 진짜 잘 안 나와. 그래서 제가 나올 때마다 샀어요. 얘는 어, 크리스마스 어, 한정 그런 걸로 사가지고 그림이 있어서 겨울에 어, 나만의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용으로다가 좀 더 많이 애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딱 봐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신 걸 텐데 이게 그 스타벅스 벚꽃 시리즈에서 나왔던 이겁니다. 이 시리즈가 벚꽃 라인에서 이거 하나뿐이었어요. 너무 좋다. 이 컵 너무 좋아요. 어, 한 가지 단점은 오래 쓰면은 이 설거지할 때 기스가 생기더라고요. 얘가 일 세대이기 때문에 제일 더러워졌고요. 얘도 좀 그러네. 이거 내가 센 수세미를 쓰지 않는데도 생각보다 지지가 되고요. 그리고 스타벅스 컵들의 굉장히 단점은 이 벚꽃 이런 거 그 프린팅이 잘 지워져요. 이거 패턴으로 된 낄따랑 유리컵도 있었는데 그거 화병으로 쓰다가 애들이 엎어서 깨졌거든요. 근데 그거는 꽃잎이 다 없어졌었어요. 오늘은 작은 거, 요 컵에는 작은 게 적절합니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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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만, 그만, 그만.
아, 그만, 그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 그래. 어휴, 다행이다. 저 정도만 있어도 돼. 아, 맨날 까먹는다니까. 투명컵에 메리트가 있죠. 이 커피나 내용물이 예뻐 보이는. 예, 예, 예. 커피 같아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짜잔! 음, 투명한데 프린트 있는 이 느낌이 또 기분이 확 다르죠? 저는 이 저 온도 변화 리유저블이랑 얘네가 저의 그냥 필수품이에요. 대헷. 이렇게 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리즈 하나 더 있다. 아, 내 크리스마스 컵!
아, 컵이 좀 더 있었네요. 이거 예전에 <laughs> 이것도 뭐냐 장바구니 영상에 나왔었죠. 크리스마스 때 빈티지로 나왔던 거를 샀는데요. 막상 크리스마스 때 쓰진 않았는데 예뻐서 잘 샀다고 생각 중이에요. 얘도 이제 얼음 넣은 아이스 커피를 만들면 굉장히 예쁘다. 근데 이제 얘는 그 안쪽에다가 놓는 게 앞으로 작업하는 공간에서는 뚜껑 달리지 않은 컵을 쓰지 않기로 마음을 먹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어, 미루가 아주 머리통으로 들이받아서 한번 제대로 커피를 쏟은 다음부터는 네, 자중하기로 했어요. 싫어? 싫어? 그리고 이것도 벚꽃컵인데요. 이렇게 된 컵이에요. 이렇게 앞에 보면 이렇게 꽃 모양이죠. 그래갖고 그리고 여기도 그라데, 그라데이션이라고요? 근데 단점은 이렇게 먹을 때 이 홈으로 입이 닿으면 이렇게 주르륵 흘러요. <laughs> 그게 단점인데 꽤 크진 않구나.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그나마 그래도 좀 큰 컵 중에 속하는 편이라 쓰려고 노력하는 컵이고요. 그리고 얘는 제가 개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색깔이 너무 예쁜데 리유저블 선물 받기 전에 제가 제 텀블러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걸 내가 두 개 샀더라고요. 일부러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너무 당연하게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얘도 생각보다 용량이 커요. 사백칠십삼. 스댕으로 된 이, 이 모양 컵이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고 예쁘거든요. 얘 근데 이거 주둥이 넣고 먹는 이거라서 그냥 빨대 꼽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콜드컵 빨대 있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빨대 있는 대용량은 거의 다 실사용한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근데 예쁜 빨대 있는 애가 생각보다 그 대용량이 나오지 않는다는 게 단점이란 단점인데 이제 이 리유저블은 너무 잘 쓰고 있죠. 그럼 그냥 내가 이번에 산 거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요새 스벅스덕을 왜 안 하냐고들 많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이유로 말씀을 드리자면 스벅이 정말 예쁘다 싶은 애를 안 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좀 평균치는 되게 올라갔는데 자기 복제의 수준에 이르렀달까? 좀 그렇다 보니까 이미 많은 걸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 자기 복제 애들을 또 살 필요가 있는가라는 현타에 빠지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그렇게 애들이 평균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중에서 예쁜 애들은 또 쏙쏙들이 뽑아가지고 샀죠. 바로바로 짠짠짠짠! 이건 좀 새로운 애야.
짠짠짠짠 짜라짜라짜.
에, 예쁘죠? 아, 이거 진짜, 이거 잘, 이거 진짜 잘 샀어. 얘 내가 너무 좋아하는 빨대가 있는데 이 허리병 같은 새로운 모양이 너무 귀여운데 가격이 진짜 쌌어요. 가격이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인데 이 만 팔천 원에 포함되는 가격은 텀블러 쿠폰 하나가 포함이 된다고요? 왜냐면 컵이 아니고 텀블러니까.
근데 이 텀블러 쿠폰이 벤티 사이즈 프라푸치노까지 공짜로 먹을 수 있는 쿠폰인데 벤티 사이즈 프라푸치노로 치면 한 칠천칠백 원 정도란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빼면은 거의 한 만 원에 사는 거잖아요. 가성비 너무 좋지 않나요? 이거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뚜껑에 이렇게 빨대 쪽쪽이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양이 또 제가 좋아하는 사백칠십삼 밀리리터네요. 저는 이제 오백 밀리리터 이상 되면 제일 좋겠지만 이것도 이제 실사용을 잘 할 것입니다. 쓰려고 샀어요. 예쁘죠?
무조건이지 않냐? 이거 무조건? 연보라 뚜껑에 이 라벤더, 이 라벤더. 이 색깔도 약간 크림이라기보다 약간 연 레몬이라고요. 제가 요새
우리 요게냥 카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라벤더와 레몬의 조합에 되게 꽂혀있거든요. 요게냥 카페의 아이덴티티는 라, 라벤더와 레몬의 조합이 있는 이제 빈티지한 그런 컨셉이고, 유니파코는 이제 완전 샤방 연핑크 연보라 느낌이죠. 그리고 이거 봐라! <laughs> 이거 조금 큰 맘 먹고 샀어요. 가격이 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합체하는 거예요. 얘는 두 개를 같이 사야지 이제 소장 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이거 밑에, 아, 그리고 밑에 접시도 있었는데 접시 살 걸. 아, 이게 접시도 세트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만 샀어요. 성렬이도 솔직히 너무 예쁘다 해갖고 같이 샀어요. 이렇게 된 이 알라딘 같은 이 데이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데이지는 무조건 하늘색, 민트색이랑 조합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데이지가 너무 내가 생각하는 예쁜 데이지였어요. 여기 보면 데이지가 꽃잎이 흩날리는 데이지가 있어요. 솔직히 차를 잘 마시는 편은 아닌데 컵에다가 차를 우려놓으면은 나중에 너무 진해져서 약간 그 티백을 어찌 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티팟이 있으면 잘 먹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샀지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커피를 열심히 먹다가 얼그레이 티백을 샀어요, 스타벅스에서. 겨울에 따뜻한 걸 먹고 싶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뜨거운 커피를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뜨거울 때만 좋고 미지근해지면은 그때부터 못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요만큼밖에 못 먹는단 말이지. 뜨거운데 오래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차가 좋을 것 같아서 이제 그 티백을 샀는데, 근데 그 티백을 내려가지고 먹었는데 그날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차는 커피보다 더 퓨어하고 자연에 가까운 착한 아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차가 카페인이 더 많다더라고요. 저는 커피를 밤에 먹어도 잠을 못 자는 일이 없는데 얼그레이 티 그거를 점심때쯤 한 티백 해가지고 한 물 좀 부어가면서 먹었는데 잠이 안 왔어요. <laughs> 차의 무서움을 알고 차를 조금 예전만큼 많이 못 먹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예쁜 애가 있다면 그래도 열심히 먹지 않을까? 그리고 얘도 이제 이거 써야지. 음, 이건 성렬이가 떼줘야 되는 건데. 아이 참. 어! 아, 큰일 났다. 성렬이한테 떼달라고 해요. 이게 생각보다 떼기가 어렵구나. 어, 잘 뗐어, 잘 뗐어.
이 리유저블을 제가 출시한 날 점심 때 알아가지고 후딱 나와가지고 동네 한번 다 돌고 성열이한테 찡찡거려갖고 근처 막 명지대 있는 데까지 가가지고 스타벅스 한 다섯 여섯 개 돌았거든요. 근데 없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나도 이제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데서 뭐 언제 입고 된다 그래갖고 그날 한 열한 시쯤에 가봤는데 이미 오전에 다 털렸다더라고요. 근데 성열이가 그거를 구했다 그래갖고 엄청 감동받았지 뭐야. 텀블러 라이프를 즐길 때는 물론 커피 머신이 필수겠죠? 저는 커피를 좋아하니까. 근데 제가 이제 가게에서는 그냥 네스프레소 캡슐을 쓰고 집에서는 버추오를 샀어요. 그리고 성열이네도 그래서 내가 버추오를 사줬잖아요. 근데 그 버추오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걸 내렸을 때의 그 풍성한 크레마와 그 맛있는 맛이 너무 만족스러워요. 대신에 안타까운 점은 큰 캡슐은 진짜 이만큼씩 나오거든요. 나는 뜨거운 커피를 먹을 일이 없으니까 그거를 차갑게 만들려면 얼음이 오백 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안 먹게 돼요. 그래서 내가 먹을 수 있는 종류는 생각보다 좀 한정적이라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 큰 캡슐들은 집에 모아놓긴 했어요. 뜨거운 커피를 먹는 손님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그걸로 한 방에 내려주죠. 뜨거운 물을 타는 것보다 그걸로 한 방에 내려주는 게 좀 더 농축스럽고 맛있지 않을까 싶어서. 내가 요새 집에서 집순이 할 때 제일 즐거운 건 커피랑 초코스콘이랑 마켓컬리 밥이랑 집순이 필수템! 아, 집순이 필수템 잠옷인데 잠옷. 이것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집순이에게 이제 필수로 필요한 가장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의복으로서 저는 이 베란, 베란다였나?
제가 원래 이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발콘이라는 브랜드. 발콘!
발콘이라는 브랜드야.
아, 갑자기 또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이 잠, 여기 잠옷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원피스 잠옷을 선호합니다. 이유는 저는 절대 배가 공격당하는 게 너무 싫어요. 그리고 이게 좀 올라간다는 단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바지 있는 거를 결국 잘 안 입더라고요. 그리고 잠옷은 크게 삽시다. 이런 쫄쫄이들이 빨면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큰 걸 사는데요. 완전 발까지 끌리기 직전인 애들 이런 것도 막 있는데 그만큼 따뜻하더라고요. 이만큼 내려오는 게 더 따뜻하더라고요.
둥가 둥가 둥가해요. 미루해요.
저는 어차피 이제 냥냥이들 때문에 들어오면 항상 무조건 잠옷을 바로 갈아입어야 되거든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완전 만족스러워. 아, 근데 그거 뭐지? 가슴에 캡이 있는 모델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 좋아요. 브라자를 안 입어도 되기 때문에 그게 최고입니다. 저는 그거 딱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걔를 굉장히 소중하게 입는데 가슴에 캡이 든 애들은 대신 단점이 있어요. 빨래를 하고 나면 얘네가 막 캡이 막 이렇게 돼 있어갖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갖고 그게 좀 불편은 한데 어차피 집에서 있는 시간들이 늘어나면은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로 그 시간을 아쉽지 않게 보내는 게 나한테 가장 행복한 일이 되겠잖아요? 되겠잖아요. 무슨 말이야. 미루 일로 와! 미루 여기. 아이 잘했다. 아휴, 냥냥이가 있다면 어디든 행복하지만 이게 생각해보면 바깥에 나가면 집순이에게 행복을 주는 아이템, 음, 텀블러 라이프 편이었고요.
텀블러 라이프 편인 척하면서 잠옷도 있고 접시도 있고 스콘도 있었죠? <laughs>
여러분들도 집에서 자신만의 행복한 뭔가를 찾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는 요즘이 되었으면 합니다. 미루, 미루는 엄마랑 있으면 항상 행복해요. 미루는 엄마랑 있으면 항상 행복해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